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경을 벗어달라. 감기 걸리냐고요? 저 감기 안 걸렸어요. 저 약간 Weverse LIVE 하면은 제 화면 속의 모습이 너무 어색하고, 어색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헛기침을 자꾸 하게 돼요. <clears throat> 배드데이는 곧 찍을 예정입니다.
I hope you go broke and your iPhone breaks and your ex shows up at your next first date and your car gets towed so you show up late to your shitty ass job. Hope you have a bad day.
근데 약간 그게 있나? 있나요? 그거를 특별히 되게 좋아해 주시던데 뭔가 특별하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교복이, 교복, 교복 입고 풋풋해서? 고딩 모먼트가 귀엽다고요? <laughs> 아니, 운학이 교복을 뺏어 입은 게 아니라 그날, 그러니까 제가 막 그거를 찍고 싶어서 운학이 교복을 빌려 입고 어 나 이거 찍어야 되니까 운학이 교복 입고 찍어야겠다를 생각한 건 아니고, 그때 이제 연습실에 갔는데 반팔만 입고 갔는데 회사 연습실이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운학이가 이제 그때 딱 학교를 끝나고 왔는데 운학이가 교복을 안 입고 있길래 제가 어, 운학 형 지금 좀 추워가지고 너 거 교복 좀 잠깐 걸치, 걸치고 있을게 해가지고 입고 있었다가 그냥 얼떨결에 이제 그 영상을 찍은 거예요. 약간 일주일에 한 두세 개씩 숙제 느낌으로 이제 연습생 때 쇼츠 영상을 찍어라 했던 게 있었어가지고 그날도 그걸 이제 찍었어야 돼가지고 찍었던 거예요. 전 테토남이냐고요, 에겐남이냐고요? 저는 쓴소리 듣고 테테남입니다. 테테남. 수영내기 썰. 아, 이게 수영장이 너무 컸어요. 근데 이제 저랑 성호 형이랑 팀을 하고 이한이랑 운학이랑 팀을 하고 수영 내기를 하자 제가 먼저 제안을 했죠. 근데 또 벌칙이 없으면 재미가 없지 않냐 해서 일, 그때 당시에 이제 일주일 위버스 닉네임 이긴 사람이 원하는 걸로 바꾸기 이걸 해놨었는데, 그때 이제 이겼다가 까먹어서 좀 그렇게 지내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위버스에 이제 추천을 받았는데, 이한이 닉네임은 그 위버스에 제가 추천받았던 그 댓글 중에 있었던 거예요. 운학이는 제가 생각한 건데 운학이 진짜 싫어할 만한 게 뭘까? 처음에는 최강 기아 화이팅 뭐 이런 거였는데 운학이가 그거는 진짜 그것만은 안 된다. 그걸로 바꾸면은 부모님께서 슬퍼, 슬퍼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부모님도 롯데 팬이라고 하셨어가지고. 그래서 와, 여기서 그런 얘기를 꺼내버리면 내가 이걸 못하지 해서 다른 걸로 해줄게 해서 그렇게 바꿨어요. 멤버들 가야 아, 재현이 형이 옷 찢은 거요? 샤워를 이제 재현이 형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난으로, 여기 호텔은 그 욕실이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살짝 이렇게 열면서 장난을 쳤는데 재현이 형이 거기서 이제 퍼포먼스를 해가지고 이한이가 옆에서 막 오! 오! 오!
어 미쳤다! 막 이래가지고 제가 그걸 영상을 찍다가 <laughs> 재현이 형이 재현이 형이 나 좀 그만 괴롭히라고 너 진짜로 이래가지고 막 이러, 이러다가 제 핸드폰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침대에 던졌어요. 태산이 갤러리 털자고요? 안돼. 태산이 갤러리 털면은 안돼. 위버스 가입자가 반으로 줄어버릴 수도 있어. 이한이랑 요즘에 밥을 많이 먹어요. 이한이랑 야식도 많이 먹고. 근데 이한이가 야식만 먹었거나 밥을 먹을 때가 텐션이 항상 제일 높아요. 아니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혹시 오늘. 재현이 형 티 됐다고요? 재현이 형 좀 티 된 것 같긴 해요. 제가 그저께 같이 밥을 먹는데 얘기를 하는데 어, 이 형 되게 이성적인 사고 판단을 한, 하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딱 대화를 하다가 이성적인 대화를 하길래 어? 놀라, 좀 약간 놀라가지고 재현이 형한테 어, 형, 형 약간 좀 성격이 바뀐 것 같아요. 나랑 같은 사고방식을 좀 가지고 있는데? 형 되게 이성적으로 바뀌었다 사람이 이랬는데 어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나 이제 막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알아버렸어 막 그런 식의 대답을 하길래 아 사회가 명재현도 T로 바꾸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옆에서 이제 이한이가 어? 나도 좀 T 같아 이랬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뭘 막 뭐라고 했죠. 넌 미안한데 T 아니야. 넌, 넌 추구미가 T야. 넌 무조건 F야. 그랬는데 또 갑자기 입술 대빨 나와가지고 약간 제가 F 같다고요? 제가 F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좀 약간 요즘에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하기는 해요. 이한이는 근데 진짜 F 같긴 해요. 잘 삐지기도 하고 말할 때 뭔가 감정을 좀 먼저서 먼저 생각하면서 말을 하기도 하고. 운학이가 멤버들 중에서는 제일 F 같고 그 다음에는 이한인 것 같은데 요즘 데이터 상으로는요. 볼콕 멀리서 해야 되나? 고양이 하트 이건가요? 이거 맞죠? 티타임? 리본 하트가 뭐였지? 이건가요? 아 뭐야, 얘가 해달라고 했던 거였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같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고양이 귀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도.